뒤로 빼게끔.
자기는 보지 말고.
됐어.
자, 이 정도만 해. 자기는 보지 말고 이렇게 상대가 보이게 해줘야 된다.
동영상 찍었어?
상대가 보이게 이렇게 해야 된다.
알았어.
뽑읍시다.
자, 뽑으시죠.
이마에 바로 붙이기로.
한 장 할래, 두 장 할래? 삼 판 이 승?
아니, 한 장.
아니 아니 단판.
단판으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.
아 단판 단판.
아, 판으로 해야지.
아, 그래, 삼 판 이 선승제.
야, 재밌게 쫄리게 해야지, 이런 거.
쫄리잖아.
자, 먼저 해.
쫄리는 맛 있게 삼 판 이 선.
일 게임.
먼저 드시지요.
드시지요.
상대가 보이게 빠져야 된다.
어.
이렇게, 이렇게 빼야 돼.
신양 보면 안 돼.
안 봤어.
이렇게, 이렇게.
네.
이마에 붙여, 바로.
왜 붙여야지.
아니지 같이
아니, 같이 붙여야 돼.
아니, 상훈아, 너도 빨리 뽑아.
같이 붙여야 돼, 이런 거. 자, 이 카드 회수하겠습니다.
바로 붙이십시오. 하나, 둘, 셋!
어, 자, 어떻게 할래? 여기서 포기할래? 한 번 더 뽑는 기회 줄게.
아, 꺼져.
바꾸, 바꾸고 싶은 사람 바꿔.
안 해. 난 안 해.
바꾸고 싶은 사람 바꿔. 한 번 더 기회 줄게.
사람은 원래 개시한다 이유를 했잖아.
야,
들어와.
바꿔봐.
서로 배짱 좀 튕겨보는 허세 시간 드립니다. <laughs> 십 초
자,
나 안 바꿔.
드립니다. 허세.
바꾸실 거면 지금 바꾸세요, 두 분 다.
쫄리시면 뒤지시든가.
나 안 바꿔.
아, 안 바꿔요?
아, 안 바꿔.
하나, 둘, 셋!
자, 하나, 둘, 셋!
야, 첫 번째 판 상훈이 승리.
일승. 일승.
하지만 삼 판 이 선승제.
일승.
야 다시 섞어야지 이것도.
아니야, 이건 안, 안, 안 한 거야.
그냥 아예 다른 거야.
전혀 다른 거야. 이번에는 쫄리기 아홉 장.
네.
이번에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.
먼저 보십시오.
경고 삑! 옐로 카드!
들고 갈려.
파울.
옐로우 카드.
네.
내 필름 이건데.
은호 필을 믿었어. 자, 하나,
좋아.
둘.
둘, 셋! 자, 바꿀 거야, 말 거야?
야, 이거 근데 좀 애매하지 않냐?
아니야, 최고 높은 거야. 어쩔 수 없어.
그럼 나
조커로군요. <laughs> 끝났습니다.
다이 그냥 하세요.
아니 근데
어!
다이 하세요.
끝!
아니 다 했잖아.
다이. 자, 일 대일.
아 근데 이게 왜 조커가 제일 높은 거야?
조커가 제일 높은 거잖아.
어.
조커가 제일 높은가 원래.
조커 다음에 A.
와 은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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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렸다.
A고. 조커 다음에 A.
와,
그 다음에.
조커가 제일 높은 거야?
조커가 뜨네. 어, 조커가 제일 높아.
와 은호 촉 지렸다. 오늘 강한 은호다.
나는 나는 잘못 알고 있거든. 몰라, 좀 다르게 알고 있어. 난 조커 뻥카라 그냥 카드로 안 쳐줘 아예.
야, 이번엔 숫자 더 적다.
아니, 그러니까 원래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초반에 룰을
여섯 장.
나옵니다.
넣었어야 돼, 따로 원래.
자, 이번엔 여섯 장이야. 솔직히.
마지막입니다. 일, 일, 일 승 일 패.
자, 둘, 셋!
하나 둘 셋.
쫄리는 순간.
자, 바꿀 거야, 말 거야? 둘 다. 보고.
안 바꿔 나.
안 바꿔? 너는? 바꿔도 돼. 여기 네 장 있어.
안 바꿔.
한 번 안 바꿨어. 진짜 안 바꿀 거야, 두 사람.
어.
어.
하나 둘 셋.
와! 아, 원래 한 번씩 변동을 해줘야지.
야, 승자는 박신영.
야, 잠깐만, 여기 뭐 있냐? 세 개.
여기서 경기 마무리합니다.
세 개.